안녕하세요. 또 화요일이 되었어요. 룬테라 주간 보물창고 이번 주는 십 렙입니다. 그래서 한번 열어볼게요. 따로 더 플래티넘 상자에서 다이아 상자로 업그레이드는 되지 않았어요. 그냥 플레 상자 세 개네요. 저는 여기서 파편이 나오는 게 제일 좋더라고요. 맞는 카드랑 파편. 이제는 다른 카드들은 거의 다 있을 건 있어서 파편을 많이 모아서 그냥 챔피언 카드를 모으는 게 제일 필요해 보여요. 네, 희귀급 맞는 카드, 그리고 챔피언 맞는 카드, 탐험 토큰까지 해서 총 천오백육십일 파편, 그리고 챔피언 카드는 한 장입니다. 그래서 다음 주에는 더 높은 보상을 받으려고 더 노력해야겠어요. 이번 주는 별로 할 시간이 없어서 여기까지밖에 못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